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BTI 소비 루틴 시리즈 그 중에서도 ESFJ의 소비 습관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 있지 않나요? 나보다 가족이 좋아하는 걸 먼저 사는 사람, 친구 생일이면 꼭 선물 챙기는 사람, 소비를 통해 관계를 이어가는 사람. 바로 이런 유형이 ESFJ입니다. ESFJ 소비 성향 한 줄 요약. 내가 쓰는 돈은 나와 우리가 함께 행복해지는 데 쓰는 돈이다. ESFJ는 관계와 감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소비에서도 혼자만을 위한 지출보다는 가족, 친구와 나눌 수 있는 물건에 더 가치를 둡니다. 선물용 소비 비율 높음, 최신 트렌드 민감, 현실적 검증 필수, 주변 사람 반응이 구매 결정에 큰 영향. ESFJ가 요즘 꽂힌 소비템. 그럼 요즘 ESFJ가 선택하는 아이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감성 인테리어 소품, 무드등, 캔들, 조명집을 따뜻하게 바꿔주는 아이템, 홈파티 소셜 용품, 와인잔 세트, 홈카페 용품, 미니빔 프로젝터, 모두가 즐거운 순간을 위한 소비. 감정 나눔템, 정성 담긴 플래너, 핸드메이드 선물, 엽서 세트, 나의 마음을 전하는 도구, 가족과 함께 쓰는 프리미엄 가전, 에어프라이어, 전자파 안심 밥솥, 가족 건강과 편의를 챙기는 소비. 감성 실용 패션 아이템, 친환경 브랜드 가방, 양말, 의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잡는 선택. ESFJ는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까지 고려하는 소비자예요. 구매 루틴과 행동 패턴. ESFJ의 소비 루틴은 이렇습니다. 구매 전 질문, 이걸 샀을 때 주변 사람들이 기뻐할까? 리뷰 체크, 별점보다 공감되는 실제 경험 후기 중시. 브랜드 선택, 사회적 의미, 착한 소비, 기부 브랜드에 민감. 구매 성향 계획적이지만 생일 기념일에는 즉흥적으로 선물 구매. 즉, 소비 하나에도 따뜻한 배려가 묻어납니다. 자격증 공부와 연결. ESFJ는 자격증도 혼자만의 성장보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공부를 선호합니다. ESFJ에게 잘 맞는 자격증 예시. 요양보호사, 보육교사, 심리상담사, 타인을 돌보는 자격증. 사회복지사 2급 사회적 기여 가능. 조리기능사, 바리스타, 가족 지인과 나눌 수 있는 기술. 정리수납 전문가, 플로리스트, 실용성과 감성이 어우러진 분야. ESFJ는 내가 배운 걸 함께 나누고 싶다는 마음으로 공부합니다. 정리해보면 ESFJ의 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닙니다. 관계를 이어주고 감정을 전달하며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사랑의 언어예요. 엄마가 좋아하실 거야, 친구가 웃는 게 보고 싶어서 샀어. 이런 마음으로 지갑을 여는 ESFJ 정말 따뜻하죠? 여러분은 최근에 누군가를 위해 소비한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MBTI 소비 습관으로 돌아올게요.